안녕하세요. 까칠한 조땡입니다. 오늘은 이 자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완성본에서 우선 어떤 효과들이 들어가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림자 효과, 그리고 채색, 뭐 이 정도, 그리고 아이콘 삽입이 되었다는 것, 뭐 그 정도밖에 없는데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. 시작해보죠. 일단 배경색은 요 파스텔 계열의 핑크 색상으로 단색 지정을 해줬고요. 그리고 직사각형 도형 두 개면은 다 만들어지는 거거든요. 일단 이렇게 하나를 삽입해주고, 흰색으로 지정을 해줬습니다. 그리고 선도 하나 추가를 해줄게요. 사실 이거는 뭐 그렇게 필요 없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일단 지정을 해봤습니다. 그 이유는 바로 요 안쪽에 들어가는 개체를 생각하면 쉬워지는데요. 일단 안쪽 채색 동일하게 요 배경 색상하고 동일하게 지정을 해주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라인에 맞춰서 배치를 해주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 선 때문에 안쪽에 공간이 없는 것처럼, 경계가 생기는 것처럼 이렇게 표현이 될 수가 있겠죠. 근데 지금 이 상태면 뭔가 너무 흐릿하고 명확해 보이지가 않잖아요. 그래서 필요한 게 그림자 효과입니다. 일단 가장 처음에 넣었었던 흰색의 직사각형 도형에 우측 하단으로 그림자 효과를 넣어줬고요. 그림자 색상은 일단 요거를 갖고 와 볼게요. 요 색상인데요. 요거는 뭐 기본 색상입니다. 이게 보시면 아주 빨간 색처럼 보여지는 그 핫핑크 색상이거든요. 그래서 요 색상을 선택을 해주고, 그림자 쪽에 색상을 변경을 해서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요. 투명도를 좀 조정을 해주세요. 그리고 간격, 흐리게, 이런 것들을 쫙 높여주는 거죠. 핵심은 흐리게 그리고 투명도 요 두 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안쪽에 배치한 도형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안쪽 그림자 효과를 넣어줄게요. 그래서 요 가운데 쪽으로 들어가는 거를 선택을 해주고 색상은 동일하게 지정을 해줬고요. 흐리게, 간격 이런 것들 동일하게 조정을 해가면서 그 느낌을 살려주면 됩니다. 투명도를 살짝 높여서 이렇게 은은하게 좀 표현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핵심일 거고요. 이런 식 조금 더 아주 은은하게, 있는 듯 없는 듯하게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될 거예요. 이게 다 만든 겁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완성본에 보시면 요런 이제 그림들이 들어가 있잖아요. 한번 다 긁어올게요.
그냥 요거는 아이콘 소스입니다. 네, 이미지 PNG 자료고요. 그냥 이렇게 배치를 해준 거에 불과해요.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미지 파일이니까 자르기가 가능하잖아요. 그래서 뭐 자르기. 네. 원래는 이런 모양이었는데 요 틀 안에 들어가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잘라주는 방식으로 이렇게 처리를 했던 거고요. 나머지는 뭐 요것도 아이콘, 네, 다 아이콘이고요. 텍스트고요. 뭐 사진이고 뭐 그런 거니까 어려움이 없을 거예요, 만드실 때. 그런데 또 딱 하나 요게 남았죠. 말풍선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게 있는데, 요게 뭐 기본 도형 중에서도 말풍선 도형에 비슷한 게 하나가 있긴 하잖아요. 근데 사실 요게 요 설명선이 움직이는 거, 그리고 그 위치에 따라서 요 형태가 나오는 게 별로 예쁘지가 않아요. 네, 그래서 저는 좀 따로 만들어주는 편인데요. 기본 도형 두 가지면 다 만들어집니다. 요 도형. 네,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이죠. 요 도형이 하나가 베이스로 있겠고, 그리고 하단, 네, 지시선, 설명선 요 부분은 기본 도형에서 보시면 요 반달 도형, 요 도형을 같이 조합을 해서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, 네, 조금씩 바꿔가면서 뒤로 배치를 해주고요. 그래서 선은 필요가 없겠고, 그래서 이렇게 배치를 해주는 거죠. 그럼 이런 식으로 아주 예쁘게 만들어지게 되거든요. 그래서 뭐 작업 편의상, 네, 병합을 시켜 주셔도 되고 그냥 그룹으로 묶어 주셔도 되고요. 그리고 색상은 흰색으로 또는 뭐 요 색상으로 포인트를 줄 수도 있겠죠. 뭐 흰색으로 일단 지정을 하고, 그림자 효과도 동일하게 앞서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색상을 바꿔주는 것, 네, 그것으로 좀 포인트를 주고자 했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는 흐리게 값을 좀 0으로 처리를 하고 투명도 값을 좀 올려줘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봤습니다. 또는 뭐 흐리게 값을 0으로 처리 안 하고 그냥 그대로 놔둬도 상관은 없겠죠. 그래서 그런 간단한 방법, 도형을 넣고 그림자 효과 주고 뭐 이런 방법으로도 아주 예쁘게 만들 수 있다는 거. 나머지 디자인적인 부분들은 다 텍스트, 뭐 아이콘, 뭐 요 정도니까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을 겁니다. 이 배경 서식 같은 경우에는 그 비율만, 네, 바꿔준 거니까요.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